삼 년차 세탁소 사장인 제가 실전 옷관리 세탁기호 일 분으로 요약해왔어요. 물세탁 드라이. 드라이라고 적혀있거나 물세탁 X라면 마음 편히 세탁소에 맡기세요. 주의할 점은 지금부터. 물세탁인 경우 잘 봐야 합니다. 어? 세탁기 모양이다. 요건 손세탁, 기계세탁 모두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중성이라는 말이 표기되어 있으면 중성세제만, 안 적혀있다면 아무 세제 no상관. 어? 손 모양이네. 이건 손세탁만 가능할까? 손세탁 먼저 한번 해보시고 괜찮다면 직접 손세탁 계속 진행시켜. 힘들다면 세탁기로 울코스 단독 혹은 소량 세탁 권장드려요. 우리의 옷은 소중하니까 적게 돌려보고 하나씩 늘려가기로 해요. 건조기 사용 가능, 불가능. 네모 안에 동그라미, 이거 건조기 표시예요. 손세탁 모양인 애들은 건조기 진짜 금지, 그냥 금지. 불가라고 되어 있으면 절대 불가로 생각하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옷은 소중하니까요. 하나 더, 건조 방식도 그늘에 말려야 하면 기호에 칙칙칙 그늘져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햇빛에 탈색 우려가 있어요. 뉘어서는 뉘어 말려야 하는 건 아시죠? 얼룩 제거 시에는 표백제 사용 표시를 봐야 해요. 염소계인지 산소계인지 둘 다 사용 금지인지 보세요. 염소 표백은 꼭 주의가 필요해요. 유해하기도 하고 소량으로도 옷에 지장을 줄 수 있어요. 얼룩 빼려다 옷을 잃을 수 있으니 표백제 사용에 꼭 주의하세요. 세탁기호 잘 체크해서 아끼는 옷 오래오래 입자고요. 아자 아자 아자!